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엑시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2만원 후반대 보합 구간 여러분 너무 잘 버티셨습니다. 지금 이 음봉이 마구마구 와글와글 몰리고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지금 팔까? 불안해 뒤지겠네 라는 마음가짐이셨을 텐데 엑시콘 저한테 이미 이전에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이나 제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목표 주가 확인하시면 절대 못 파셨을 겁니다. 다행히 제가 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오늘 반등 모멘텀 시원하게 나와주고 있고 이 지지부진한 박스권 완전히 위로 뚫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현재 엑시콘 AI 반도체 테마 대장주 뒷심 있게 잡아가면서 막판 스퍼트 올리고 있는데 반도체 AI 테마 세력 수급 빠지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막차 탑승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우실 때 분명히 도움될 만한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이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엑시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엑시콘 가진 재료가 너무 많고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 재료가 너무너무 많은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의 AI 서버용 낸드 solid state drive 주문이 폭증하면서 삼성전자의 인공지능 서버용 낸드 SSD 주문이 폭주하면서 테스터 시장 점유율 1위 사실이 부각된 결과로 엑시콘 어마어마하게 주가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간 AI 반도체 수요가 고대역폭 메모리, 우리가 HBM이라고 보통 뉴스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HBM과 같은 D램 시장에서 큰 영향을 받아왔지만 최근 서버 기업들이 AI 수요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스토리지 확대를 본격화하면서 낸드 시장, SSD 시장으로 파급 효과가 전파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엑시콘 국내 SSD 테스터 시장 점유율 1위 업체로 경쟁력이 부각되고 있고요. 그 어떤 기업도 SSD 반도체 분야에서는 엑시콘과 비빌 수도 없습니다. 자, 증권가에서는 향후에 CXL까지 시장 선점을 쉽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 AI 반도체에서 전기차, 리튬 쪽으로 세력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엑시콘은 지금 거래량이 오히려 더 터지고 있습니다. 10,000원대에서 35,000원대까지 현재 300% 정도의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는데 여러분 더 가야 돼요. 여기서 더 욕심 내셔도 됩니다. 당장 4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매매 전략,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이해하기 쉽게 짚어드리면서 여러분께 공개해 드릴 건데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주구장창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것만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엑시콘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고스란히 그냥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뭘 모르기 때문에 주식할 때 자꾸 불안한 건지, 여러분이 뭘 알아야 큰 돈 벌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귀띔해 드리도록 할게요. 엑시콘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